의원 내각제 국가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은 물론 의원 내각제가 가지는 시스템적인 장점도 이, 뭐 없지는 않겠죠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의원들이 이와 같이 민주주의적인 그 정치 감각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. 자, 그렇지 않으면은 의원 내각제도 굉장히 정국의 혼란을 가져올 수 있고요. 정국 불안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런 나라들도 많이 있어요. 의원 내각제 국가들 중에. 하지만 이 나라들은 의원 내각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된 게 아니고 직업 정치인인 국회의원들이 그 정치를 그 대하는 태도가 상당히 민주적이고 민주적인 의사결정에 능, 능하다. 어, 민주적인 의사결정에 능하고 그렇게 할 의지가 있고 어, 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럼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도 있고 그러니까 어, 이 나라들이 그렇게 민주주의 선진국이 될 수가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.